유리함수의 성질 중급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 보기 전에 우리 수학이라는 거 한번 볼게요. 자, 수학은 항상 뭐야? 조건식과 자, 문제로 구분이 돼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조건식을 풀기 위해서는 자, 문자랑 그죠? 문자 개수랑 조건의 개수가 같아야 되겠죠. 조건의 개수. 자, 그럼 제가 이거 한번 볼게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뭐예요, 이거? 조건이고, 요게 뭐예요, 요게? 요게 문제죠. 그럼 조건식에 문자 몇 개요? 여기 보세요. A, B, C, D 문자 네 개야. 그럼 조건 한번 따져볼게요. 여기 조건이 있네. 대칭점이래. 여기에서 조건 몇 개가 생겨? 두 개. 최대값 갔는데 여기서 조건 몇 개? 하나. 조건 하나가 부족하죠. 아, 유리함수의 특징이야. 유리함수는 나누다 보니까, 그죠? 우리가 이런 거 똑같아. 씨분의 삼씨야. 이건 문자 하나가 여기서 해결돼야 안 돼. 해결되죠. 여기에 조건이 하나 더 있는 거야. 그래서 조건 네 개, 문, 문자 네 개가 되는 거야. 그럼 내가 이걸 풀려면 식을 세워야 될 거 아니에요. 식을 세우는데 이게 무슨 함수야? 유리함수지. 유리함수의 성질을 갖다 이제 적용하면 되겠죠. 자, 이런 유리함수가 나오면 여기서 빨리 뭘 뽑아내야 돼? 정보를 빨리 뽑아내야 되겠죠. 자, 에프엑스가 그죠? 씨엑스 플러스 d분의 에이엑스 플러스 b다. 자, 정보 뽑아내는 거 보세요. 네 가지 정보는 바로바로 나와야 돼요. 첫 번째 일 번. 자, 대칭점. 대칭점은 얘 이퀄 영이니까 얼마? 마이너스 c분의 d, 얘요. 자, 여기 두 번째 점근선을 먼저 구해볼게. 자, 점근선은 얘 이퀄 영이야. 그러니까 x 이퀄 마이너스 c분의 d, y는 요렇게 구해. 요렇게 c분의 a야. 얘가 바로 대칭점이야. 그럼 뭐야? c분의 a 요렇게 갈 수 있겠죠. 자, 세 번째 대칭 직선. 대칭 직선 얘는 y는 플러스 마이너스 x의 x 플러스 c분의 d의 플러스 c분의 a다. 금방 나와야 되겠죠. 자, 이런 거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제가 요 카페에 여러 번 설명했어요. 거기 가갖고 이거 왜 그린지 확인해 보면 되겠죠. 네 번째 역함수죠. 역함수. 그죠? 역함수는 꺼내서 써보면 쉬워요. 이거 엑스와이 바꿔갖고 언제 구해? 바로 공식 써야지. 얘랑 얘랑은 뭐 바꾸고 위치 바꾸고, 얘랑 얘랑은 부호 바꾸는 거야. 얘는 부호 바꾸면 돼.
그래서 역함수는 어떻게 나온다? 위치 바꾸니까 dx 플러스 a는 위치 바꾸고 얘는 부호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x. 이게 역함수 구하는 공식이에요. 그럼 이렇게 틀이 딱 잡혀 있으면 쉽게 해결하겠죠. 자, 여기 보세요. 뭐가 있어? 대칭점이 있어. 대칭일에 대칭점이죠. 그럼 얘네 얘가 얼마야? 일가 얘가 얼마? 마이너스 이죠. 그럼 벌써 나왔네. 자, 마이너스 c분의 d는 일이야. 그럼 d는 마이너스 c. 그죠? 그 다음에 c분의 a가 뭐야? 마이너스 이죠. a는 마이너스 이씨야. 이렇게 나왔어, 안 나왔어? 이와 같이 나왔죠. 갖다 대입해보자. 에프엑스는 cx 빼기 얼마? c분의 마이너스 이씨엑스 플러스 b죠. 이제 b만 처리하면 끝났죠. b 처리는 요거로 하면 되겠죠. 자, 도대체 그림이 어떤가를 알아야 되겠죠. 예. 자, 그럼 제가 여기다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점근선이 뭐예요? 여기 나왔잖아. 점근선은 y equal x, y죠. x equal 일, y equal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일이야. 그럼 그래프 유형이 이렇게 뜰 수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뜨는 경우 하나, 또 여기 뜨는 경우죠. A 값에 따라서, 그죠? 이렇게 뜨는 경우, 이렇게 뜨는 경우죠. 그럼 지금 요 조건에 맞는 애가 누군가 보자고요. 얼마야? 얘가 일이야. 일보다 작어. 그걸 표시해보면 여기가 예를 들어서 삼분의 일이고 여기가 얼마? 이분의 일이죠. 요렇게 요렇게 돼야 한대. 여기죠. 그죠? 근데 최대값은 얼마 갔는데 사 갔는데, 그럼 여기 밑에도 있지 않느냐? 밑에 이렇게 있겠죠. 밑에는 삼분의 이에서 삼분의 일에서 최대, 이분의 일에서 최저죠. 근데 여기는 음수죠. 음수. 음수야, 음수. 양수 사야. 그러니까 이 그래프란 얘기야. 그럼 눈에 봐도 최대는 누구겠어? 삼분의 일일 때야, 이분의 일일 때야? 이분의 일일 때겠죠. 그죠? 아, 최대값은 이분의 일일 때다. 그러니까 여기다가 뭐 대입해? 이분의 일 대입하면 되겠죠. 자, 이분의 일 대입해보서 이분의 c 빼기 일 c 얘분의, 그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 대입하니까 c죠. 플러스 b야. 얘가 얼마래? 사래. 됐죠? 그럼 마이너스 c 플러스 b는 넘어가 보세요. 마이너스 이씨가 되나요? 이거 마이너스 이분의 일 씨니까, 그죠? 그래서 b는 얼마다? 마이너스 이다. 넘어가니까 됐죠? 그럼 이제 끝났어요. 요거 대신 쓰니까 에프엑스는 얼마? cx 빼기 c분의 마이너스 이씨엑스 마이너스 이야. 그리고 다 c가 있잖아요. 유리함수의 특성상 c가 문자 하나가 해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프엑스는 뭐다? x 마이너스 일분의 얼마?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다. 됐어요? 안 됐어? 됐죠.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에프엑스 구해서 이거 역함수를 구하래. 역함수 구하는 공식 있어요, 없어요? 역함수 구하는 공식은 여기 있죠. 그대로 놓으면 돼. 얘랑 얘랑은 뭐 바꿔? 위치 바꿔. 그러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얘랑 얘랑은 부호 바꿔. 플러스 일 빼기 x죠. 자, 음수가 더 많으니까 양, 위아래 음수를 곱해. 그래서 역함수는 x 플러스 이분의 음수를 곱해보세요. x 빼기 일이다. 이렇게 돼야 안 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 답 있어요, 없어요? 이와 같이 구하면 되겠죠. 제일 중요한 거는 요게 딱 뜨면 정보들이 그냥, 그죠? 바로바로 이렇게 튀어나와야 되는 거예요. 바로바로 튀어나와야지 풀 시간도 없는데, 그죠? 이거 뭐 끄잡아내다가는 시간 다 잡아먹으면 안 되겠죠. 바로 그냥 딱딱딱딱 튀어나오면 쉽게 해결할 수 있겠죠.